자, 여러분들 주제 2 3차시 그 두 번째 시간으로 유형 5번부터 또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면 이런 제곱근 A의 꼴이 뭐가 되기를 바라냐면 자연수가 되기를 바란다라고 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돼야 되냐면 요 안에 있는 부분이 어떻게 돼야 되냐면 어떤 수의 제곱 이런 꼴로 되면 당연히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이렇게 날아가서 바로 이런 꼴이 되겠죠? 얘가 바로 자연수가 될 거예요. 어떤 자연수의 제곱의 꼴이 되어주면은 우리는 자연수가 되는 거죠. 제곱근이 사라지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어요. 그러면 알맹이가 그러면 이런 어떤 자연수의 제곱꼴이 되게 하려면 요 안에 있는 이 부분을 소인수분해 해가지고 우리가 접근하면 되는 거예요. 본질은 소인수분해가 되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수가 모두 짝수가 되게 해가지고 2차 지수를 짝수인 2라는 것을 바꿔서 끄집어내면 되죠. 한번 간단한 걸 보도록 할게요. 자, 보자. 제곱근 108x 얘가 자연수가 되게 하자라고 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는 이 알맹이를 가져올 건데 먼저 108이라는 숫자를 소인수분해 해보도록 할게요. 108을 소인수분해 해보자. 그러면 뭐 2, 54, 2, 27, 3, 9, 27, 3, 3, 9 해서 108은 2가 두 번 곱해지고 그 다음에 3이 세 번 곱해진 형태고 그 다음에 x가 있는 형태죠. 자, 그러면 이 x는 무엇이어야 되죠? 이 x는 2는 제곱이 되니까 짝수가 되니까 상관없어요. 짝수가 되니까 오케이. 그런데 이 3이 문제죠. 이 3이 문제가 되기 때문에 자, 그럼 x가 얼마가 되면 이 3이 짝수로 바뀔 수 있겠어요? 그렇죠. 얘가 3이 되어주면 되겠죠. 얘가 3이 되어주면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 108x라고 하는 것이 2의 제곱 곱하기 3의 세제곱 곱하기 x인데 얘가 3이 되어준다면 2의 제곱 곱하기 3의 4제곱이 되겠죠? 그럼 지수법칙에 의해서 우리는 2제곱만 다 끄집어내면 이게 나가고 얘는 2만 남겠죠? 그래서 2 곱하기 3의 제곱 이런 형태가 되겠죠? 그럼 이 부분을 계산하면 바로 뭐가 됩니까? 2는 4, 3, 3은 9, 2, 18이 되겠네요. 자, 이래서 제곱과 제곱근을 날리면 따라서 18이라는 자연수가 될 수 있다. 그러기 위한 가장 작은 x수, 자연수 x 값 중에서 가장 작은 녀석은 무엇인가? 3이 되겠죠. 됐습니까? 이런 식으로 우리가 소인수분해를 이용해서 소인수분해와 지수법칙을 사용한 거네요. 그죠? 소인수분해와 그 다음 지수법칙, 그 다음에 제곱근의 성질, 이렇게 돼 있으면 날라가서 이렇게 된다. 이런 거 사용한 거죠. 물론 더 정확하게 말하면 이렇게 된 거죠. 여기서는 a가 양수니까. 됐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사용해서 문제를 해결한 형태가 되겠어요. 자, 나머지는 유형 문제예요. 이런 꼴이 되면은 자연수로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니? 똑같이 하면 돼요. 접근법 똑같아요. 그러면 이 녀석을 또 소인수 분해해서 72가 어떤 구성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는지를 생각해 보죠. 그럼 72라고 하는 것은 2, 36, 2, 18, 2, 9, 18, 3, 3은 9. 그래서 2 3개, 3 2개잖아요. 그래서 x분의 72라고 하는 녀석은 제곱근 x, 2가 3번 곱해져 있고 3이 2번 곱해져 있는 형태죠. 자, 짝수가 되기를 원하는데 얘는 짝수가 됐어요. 근데 얘가 문제죠. 얘가 문제죠. 2가 3번 곱해져서 홀수번 곱해져 있잖아요. 그러면 그럼 x는 이 3을 2로 바꿔주도록 해주면 되죠. 얼마를 2가 되면 되잖아요. 약분되어서 위에 2가 3개가 있었는데 하나를 날리게 밑에 x가 2가 되어주면 되겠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약분되어서 2가 2개가 곱해진 걸로 되고 3이 2개 곱해진 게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만들 수 있죠. 그럼 요 안에 들어가는 게 2 곱하기 3이 들어가겠고, 그래서 날라가면 답은 얼마가 됩니까? 6이라는 자연수가 되겠네요. 이 자연수가 되겠네요. 그죠? 그러기 위한 x는 무엇이었던 거예요? 그러기 위한 x는 그 x값은 바로 2였네요. 그죠? 따라서 x는 가장 작은 x는 2다. 가장 작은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죠? 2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번에는 어떤 꼴을 자연수로 바꿔보세요. 요런 꼴을 자연수로 바꿔보자. 어쨌든 요 안에 있는 녀석은 뭐가 되냐면 이 제곱근 안에 있는 이 알맹이는 A보다 큰 제곱수가 되어야 된다. 제곱수가 되어야 된다는 것은 변함이 없죠. 그래서 얘가 제곱수가 돼야 돼요. 그럼 13보다 큰 제곱수. X는 자연수기 때문에 당연히 13보다 크겠죠. 13보다 큰 제곱수는 뭐가 있죠? 14, 15, 3, 3은 9, 4, 4, 16. 16 있잖아. 16. 16은 4의 제곱이죠. 그죠? 아, 그래서 x가 뭐가 되면 되겠다? 따라서 x는 얼마가 되면 돼요? X는 3이 되면 되겠죠. 그렇게 될 경우에는 13 플러스 3에서 16이 되고 얘는 4의 제곱이 되고 날라가고 따라서 x는 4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가장 작은 자연수 x는 얼마가 되는 거예요? X는 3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죠. 100이라고 해서 뭐 달라지겠어요. 그죠? 자, 이 녀석이 정수가 되게 한다. 뭐 얘는 제곱근은 여러분들, 이 제곱근은 여러분들 중학교 수준에서는 항상 양수예요. 양수. 항상 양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정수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0 또는 양의 정수를 말하겠죠. 그죠? 0 또는 양의 정수. 여기에서 0을 무시하면 안 돼요. 양의 정수와 0이에요. 그러면 당연히 요 안에 있는 녀석은 x값이 자연수이기 때문에 어떤 숫자보다는 작겠어요. 요 안에 있는 이 녀석은 26 빼기 x라고 하는 녀석은 당연히 26보다는 작을 거고 그 다음에 0보다는 같거나 크겠죠. 취할 수 있는 x는. 그럼 요 안에 있는 제곱수를 생각하면 되겠어요. 얘네가 제곱수가 돼야 되잖아요. 그러면 얘는 제곱수가 돼야 되니까 0의 제곱 0이죠. 1의 제곱 1이죠. 2의 제곱 4죠. 3, 3은 9, 4, 4, 16, 25까지 가능하잖아요. 자, 그래서 0이 되기 위해서는 x는 26이면 되겠고 1이 되기 위해서는 25이면 되겠고 4가 되기 위해서는 x는 22면 되겠고 9가 되기 위해서는 x는 10 얼마예요? 7이면 되겠습니까? 17이면 되겠고 16이 되기 위해서는 x는 10이면 되겠고 25가 되기 위해서는 x는 1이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모든 자연수에게 자연수 x의 값을 모두 구하시오라고 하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다 답이 되겠네요. 됐습니까? 이렇게 해서 제곱수가 돼야 되니까 이거, 그죠?
제곱수가 되게 하는 x는 이렇게 된다. 자, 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제곱근의 대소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제곱근의 대소관계. 당연히 마이너스가 붙어있는 음수는 0보다는 작을 거고 플러스가 붙어있는 양수는 당연히 0보다 크겠죠. 이거는 절대적으로 맞는 관계고, a와 b가 0보다 크다고 할 때는 자, 우리가 a와 그대로 부등호를 유지하죠. 제곱근을 붙이더라도. 하지만 뭐가 붙으면, 마이너스가 붙으면 부등호는 반대로 바뀐다. 그죠? 자, 이런 것들 다 아는 상식이니까 바로 지나가도록 하죠. 자, 큰 수부터 차례대로 나열할 때 세 번째 오는 수. 일단 차례대로 큰 수부터 차례대로 나열해 보면 알겠네요. 자, 루트가 제곱근이 있고 없고가 있으니까 일단 다 있게 만들어 봅시다. 그러면 얘는 3, 3은 9분의 1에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 다음 얘는 5분의 1, 그 다음 얘는 3, 3은 9 이렇게 하고 마이너스 붙으면 되겠고, 얘는 마이너스 8 이렇게 되겠죠. 부호는 제일 마지막에 생각하고, 자, 그 다음에 그러면 9분의 1과 5분의 1 중에 누가 큰지 뭐 선생님은 바로 알 수 있죠. 9, 누가 커요? 자, 여기는 뭐부터 알아볼까? 일단은 부호가 있는 녀석들은 야, 큰 수부터 차례대로 나열하니까 마이너스는 일단은 당연히 여기 있는 애들은 다 플러스고 여기 있는 애들은 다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딱 나눠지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뭘 볼 거냐면 이 알맹이를 바꿔요. 9분의 1과 5분의 1을 봐요. 누가 커요? 5분의 1이 크죠. 피자 한 조각을 피자 한 판을 5명이 나눠 먹는 거랑 9명이 나눠 먹는 거랑 당연히 5명이 나눠 먹는 게 더 많이 가져가겠죠. 그러면 서로 위치가 바뀌어야 되겠다. 그죠? 예, 위치가 바뀌어야 되겠어요. 가장 큰 거는 루트 5분의 1이고 그 다음엔 루트 9분의 1이 돼야 되겠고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누가 커요? 9와 8 중에서 당연히 9가 크죠. 하지만 뭐가 붙어 있으니까 마이너스가 붙어 있으니까 큰 녀석이 더 작은 거죠. 숫자가 큰 녀석이 더 작은 거죠. 마이너스 9, 제곱근 9, 마이너스 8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가겠네요. 그럼 이걸 다시 쓰면 얘는 그대로 되고 얘는 뭐라고 써야 돼? 뭐 3분의 1 이렇게 써도 되고 얘는 그대로 쓰면 되고 얘는 마3 이렇게 돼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다시 생각해 보면 그래서 세 번째로 오는 수는 어떤 값이 되는 거예요? 이 녀석이 되겠죠. 그죠? 세 번째 큰 수가 되겠네요. 됐죠? 자, 그러면 다음 부등식을 만족하는 x의 계수를 구하여라. 자, 그러면 자, 여기서 얘는 제곱근인데 나머지는 제곱근이 없잖아요. 그러면 제곱근이 다 있게 만들라고 그랬죠? 그러면 4라고 쓰면 되겠고 2는 3, 3은 9라고 쓰면 되겠죠. 그래서 취할 수 있는 x는 x가 취할 수 있는 건 5, 6, 7, 8 4개가 되겠네요. 그죠? 그 다음 여기서도 보자. 일단은 다 제곱근을 붙여주세요. 다 제곱근을 붙여주면 마이너스 제곱근 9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제곱근 1 이렇게 쓸 수 있고, 모든 항에다가 마이너스를 다 강제로 곱하게 되면 뭐가 돼요? 부등호 방향이 바뀌죠. 부등호 방향이 바뀝니다. 그래서 9, x, 1 이렇게 되겠죠. 자, 따라서 취할 수 있는 x는 1, 1은 오면 안 되죠. 같다가 포함되어 있지 않으니까 2, 3, 4, 5, 6, 7, 8, 9까지가 되겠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개 이렇게 구하면 되겠네요. 그죠? 자, 됐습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제곱근의 성질과 관련된 유형 문제들, 그 다음에 제곱근의 대소관계와 관련된 유형 문제들을 같이 다뤄보았습니다. 우리가 배운 핵심 개념에서 가장 핵심적인 유형들이기 때문에 이 대표 유형들은 다 여러분들이 자기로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게 수학의 내공이 커져가는 중요한 길이 될 거예요. 자, 수고하셨습니다.